지난해 대만과 하노이에 이어서 올해는 자카르타와 호치민에서 영천 기업 제품의 우수성과 경쟁력을 현지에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. 삼십 일 오전 열 시 십 분 기준 총 사십이 건의 이천사백구십만 불 규모의 업무 협약이 성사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. 앞으로도 남은 일정을 성실히 소화하여 더욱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, 좀.
특히 유기농 제품 되게 어, 많이
음, 벌써 똑같은 생각을 해요. <laughs> 네, 저는 그렇습니다. 아, 시장님도 똑같은 생각이시고.
제가 더 많이 했습니다. 아,
많이 했어요, 현재. 네. 네. 볼 때 법인카드 있다고 자랑을 왜, 왜
그러니까요. 하고 나왔습니다.
시장님 한번 기다려볼게요.
네.
저는 아니라도 시장님.
토탈 브랜드.
Rồi nhìn máy, nhìn máy này, máy này ạ. À. Rồi. Yes, một, three, one, one, two, three. Again. Okay.
한번 더 하겠습니다.
영천시 화이팅!
박수.